가지고 다 어떻게 뭐라고 이랬나?
먹네. 이거 벌써 이 먹네. 애긴데?
뭘 아작아작 하는, 어? 사료 먹는 거 같다, 진짜. 아작아작 하네.
아주 애긴데 먹네? 사료를 벌써?
일단 찍어서 보여드려봐. 저분, 여기 이것도 있잖아, 여기. 얘네.
음.
두 마리구나, 새끼가.
얘는 눈이 떨어졌어. 얘는 눈은 떨어졌는데 쟤는 안 떨어졌나?
아, 아직 아긴데 줘도 되나?
아, 너무 쬐끄맸다. 먹는 거 봐, 아사. 사각사각 소리가 나네. 잼 같은 거 빨아먹는다. 줘. 아유, 잼, 잼 먹네, 잼. 잼 먹는다, 맛있나 보다. 저런 건 먹을 수 있지. 빨아먹는데 줘.
아, 아닙니다.
아이, 소리 나는 거 봐.
그래도 먹으면. 이거 먹어도 되는가 모르겠는데, 아직 애기라서.
에이에스엠알이다. 자기한테 해코지 않으면 도망가지 않아.
이거 찍어서 보여드려봐, 저분한테.
야옹. 아유, 힘들어.
아이, 그만해, 이제. 너무 자꾸 찍으니까.
아유, 힘들어. 아이, 얘 먹는 거 찍어줄게.
이게 신경 안 써.
잘 먹네. 쬐끄만데 이제 일주일도 안 됐을 것 같은데 얘 눈도 안 떨어진 거 보면 이, 이, 삼 일 됐나?
뭘 먹긴 하는가 본데?
이, 삼 일 된 것 같아. 이제 눈도 안, 눈도 겨우 떨어진 거.
고양이.
잼 가져와. 또 발라주게. 효진아, 잼 가져와. 또, 또 주게. 잘 먹는다 얘. 잘 먹어. 일로와. 그거는 먹을 수 있잖아 얘. 애기라도 빨아먹으니까. 아유, 진짜 맛있게 먹네. 진짜 맛있게 먹어. 잼 다 빨아먹었다. 잼 더 주자. 이리 가져와. 쬐끄만해서 잘 안 보이는데? 크게 못 태우니?
안 돼. 어?
줌이 안 되네.
가네. 간다. 이제, 이제 가, 엄마, 이제.
아유, 쬐끄만. 좀 크게 찍어봤으면 좋겠는데?
너무 자꾸. 아, 엄마. 얼른 나 간다, 그냥.
<clears throat> 크게 찍어주려고. 아, 새끼 두 마리 낳았어요. 근데 이, 삼 일 된 것 같아요. 아우, 너무 귀여워. 그쵸? 너무 귀여워. 쬐끄만해서 아직 눈도 안 떨어진 것 같아.